어떠세요? 내비게이션이나 잘 되세요? 어떠세요? 침묵은 잘 되고 있다는 건가요? 아니면은 묻지마 닥쳐 뭐 이런 건가요? 네. 아마 좀 내비게이션은 아마 잘 하셨을 것 같아요, 다들 어느 정도는. 근데 아마 labeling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설사 외주를 주더라도요, 그 labeling 단계까지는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사실 외주 받는 업체도 labeling이나 labeling, 그러니까 이 명칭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하긴 하는데요. 사실 그 단체 소속 사람이 labeling을 고민하는 것과 외주에서 고민하는 것과 되게 달라요. 예, 그래서 정말 우리 단체 회원이나 사용자에게 어떻게 그 명칭으로서 접근을 시킬까에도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거는 많이 해보면 해보실수록 더 좋은 게 나와요. 그리고 진행 중에서도 음, <clears throat> 제가 넌지시 말씀드렸지만 웹사이트 사용하시는 회원분 하나 데리고 오시고 그냥 한번 주기적으로 시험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 이 정보 한번 찾아보세요. 그런데 막 삼십 분 동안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막 굉장히 미안해 하시면서 하시면 고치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주기적으로 한번 해보시고 그것도 한 명만 하지 마시고요. 두세 명만 해보시고 음, 고쳐야 되지 않을까라는 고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내비게이션이나 명칭 고치는 거는 그렇게 기능적으로 어렵진 않아요. 그냥 이름만 바꾸면 되는 거여서. 근데 그것만으로도 효과가 되게 달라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labeling까지 하셨다고 가정을 하고, labeling을 하신 다음에는 저희가 거의 이제 최종까지 다 왔어요. 웹페이지, 페이지 레이아웃을 짜야 되고요. 페이지 레이아웃에 어떤 컨텐츠들이 들어가야 하는지를 배치를 하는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기획에서는 가장 중요한 labeling 다음으로. 그래서 컨텐츠 그룹핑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목적에 따른 요소 배치는 어떤 컨텐츠가 중요하냐에 따라서 상단에 올릴 건지 왼쪽에 배치할 건지 그런 것들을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거는 실험에 의한 결과인데 사람들이 웹사이트를 접속을 하면 Z자로 보통 봅니다. 이렇게. 그래서 로고가 왼쪽 상단에 있는 거예요. 기억에 남으라고. 제일 먼저 확인하라고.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왜 가운데 이렇게 있지 않고 대부분이 상단에 위로 가는 것도 시선이 Z자이기 때문에.
아니면 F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상단에 로고랑 내비게이션을 놓는 거예요. 이거는 실험에 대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최대한 상단에 배치를 하는 게 맞, 맞는 거고요. 그게 시선의 이동을 고려한다는 거고요. 이 그리드는 큰 컨텐츠에서 작은 컨텐츠를 하는 거는 사실 작은 거 막 배치해놓고 큰 거 배치하려고 그러면 디자인적으로 안 맞으니까 그 얘기고요. 그리고 사실 되게 중요한 건데 많은 웹사이트가 놓치는 게 메인 페이지와 서브 페이지들의 디자인을 일치시키는 거, 레이아웃을 일치시키는 거. 이게 뭐냐면요. 아까 내비게이션 할 때 방향성에 대해서 유, 유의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익숙한 것에 되게 빨리빨리 찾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내비게이션이 여기 왼쪽에 있었어요. 그 웹사이트는. 그래서 막 했는데 어떤 서브 페이지 들어갔더니 왼쪽에 없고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혼돈이 오면서 막 헷갈려 하거든요. 그리고 빨간색 안에 내비게이션이 있으면 빨간색에는 내비게이션만 넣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말하는 게 일관성인 거죠. 그리고 어, 만약에 혹시 디자인 하실 분이 계시면 보통 그 웹페이지 디자인 하라고 하면 메인 페이지, 가장 첫 번째 접속하는 페이지 먼저 디자인하고 들어가는데 그러면 안 되고요. 서브 페이지를 먼저 디자인한 다음에 그거의 일관성을 유지시킨 다음에 메인 페이지는 다시 서브 페이지에 있는 것들을 가져와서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책 출판 생각하시면 되는데 컨텐츠들 있는 것들을 다 디자인하고 나서 표지 디자인 하잖아요. 그 안에 있는 내용에 맞춰서 하는 거, 하는 거고요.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웹페이지도 마찬가지예요. 컨텐츠들에 디-, 대한 디자인을 막 하고 나서 메인 페이지에 대한 디자인을 해야 인간, 일관성 있게 나오지, 메인 페이지를 먼저 디자인하고 컨텐츠를 집어가는, 들어가는 페이지들을 디자인하게 되면 메인 페이지의 제약에 묶여가지고 좀 약간 이상하게, 이상하게 나옵니다. 근데 어쨌든 그건 뭐 이렇게 저는 서브 페이지 먼저 한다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플로우 차트인데요. 사실은 플로우 차트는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그인 했을 때 대략적인 플로우 차트를 짠, 짠, 짠 건데, 로그인 하게 되면 뭐 신규냐 기존이냐에 따라서 신규면은 뭐 약관을 보고 약관 본 다음에 회원 정보를 입력하고 하는 뭐 그런 흐름도를 도식화한 거고, 기능에 관련된 거를 명시하는 거를 플로우 차트라고 듭니다. 그래서 이게 뭐 기능별로 다 들어가고요.
근데 보통의 웹사이트는 대부분이 기능이 비슷비슷해서 플로우 차트까지 작성하실 일은 거의 없어요. 그냥 뭐 로그인, 어떤 기능이 필요하십니까? 하면 뭐 회원가입, 뭐 로그인, 뭐 이 정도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관리자 시나리오에서는 좀 도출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 기능이 분명히 새로운 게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막 그 labeling하고 콘텐츠를 하고 페이지 레이아웃을 다 잡고 나서 최종적으로 만들어야 하는 게 이런 스토리보드입니다. 그래서 페이지 레이아웃은 이쪽에 대부분 들어가고요. 이 페이지가 말하는 주제 같은 거 해주고 이거에 대한 화면 설명. 그러니까 뭐 글로벌 내비게이션이 들어가야 되고 로컬 내비게이션이 들어가고 재단 연혁이 들어가야 되고 이 재단 연혁이나 뭐 이런 거는 어, 플로우 차트에서 기능은 뭐 골라보기 기능이 있어야 된다. 이런 게 있어야 되고 여기에 뭐 그래픽이나 이런 게 있으면 다 명시를 해주고요. 이거는 어떤 통일된 폼은 없어요. 그냥 각자 만드셔서 쓰, 쓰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화면 구성과 화면에 대한 설명과 기능을 집어넣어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지만 현업 하시는 분의 스토리보드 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 보면 페이지 레이아웃을 다 잡으신 거예요. 로고 이쪽에 들어가고 내비게이션 상단에 들어가고 뭐 문구 들어가고 이거에 대한 전화 뭐 이런 거 컨텐츠가 다 이렇게 나열이 된 거죠. 책하고 되고 여기 보면 아, 여기는 화면 구성만 있네요. 레이아웃, 그 레이아웃이죠. 레이아웃, 레이아웃만 있는데 음. 이런 식으로 이거에 대한 화면 설명을 여기다 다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 딱 보면 느낌이 아 나는 하기 싫다 뭐 이런 느낌이 나잖아요. <laughs> 저도 이렇게까지 작업해본 건 X가 높을 때만 이렇게까지 작업을 하고요. 예, 하기 싫다 내가 왜, 왜 왔지 여길? 저거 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저렇게까지는 외주 받는 데서는 하겠죠. 뭐 그렇게까지는 할 거고 제가 하는 방식은 동영상을 틀진 않을 건데 여기 보면 그냥 화이트보드나 이렇게 다 쓰잖아요. 그림을. 그냥 그림 주고 딸랑 줄 때도 있거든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엔에이브이 하고 이렇게 하고 뭐 로컬하고 X가 뭐 그림이나 이런 걸 표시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페이지 일, 페이지 이 뭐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해서 줄 때도 있어요. 그냥. 왜냐면 그 내비게이션이나 labeling을 하면 정보에 대한 관련된 거는 어느 정도 다 추가가 된 거여서 페이지 레이아웃만 보여주고 그 labeling이나 내비게이션 거 같이 다 보내주면 디자인이나 개발하는 사람들은 얼추 다 알아서 해요. 왜냐면 이미 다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그래도 이게 뭔가 페이지 레이아웃을 할 때 고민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또 포스트잇을 좀 쓰는데요. 컨텐츠 여기 있잖아요. 저희가 다 하신 거. 그러면 어, 페이지 소개하면 연역이면 그냥 연, 연역을 여기다가 붙여요. 붙이고 내비게이션이면 그냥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요. 아까 주기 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일주일에 다섯 개면 한 번에 다섯 개가 보이는 게 좋아요. 왜냐면 한 번에 그 하루에 다섯 개를 올리진 않고 보통 아, 세 개라고 두면 뭐 이틀에 한 번꼴로 가잖아요. 그러면 뭔가 계속 변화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요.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레이아웃 하고 끝나거든요. 하고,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붙입니다. 요거 컨텐츠 나왔던 거대로. 그렇게 해서 그림 싹 그려서 보내주면 디자이너는 싫어하겠지만 저는 되게 가뿐하게 일을 넘기고, 아니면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할 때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포스트잇이랑 종이를 상당히 많이 써요. 왜냐면 뭐 피피티나 그 도구를 쓰려면 아무리 편하긴 해도 그 수정해야 되고 뭐 이런 게 되게 귀찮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거 하다 보면 그 기능에 집착하게 돼가지고 막 그거에 파고 막 인터넷 검색하고 막 이럴 때가 있어가지고 사실 근데 포스트잇이나 이런 거 하나고 하나면 끝날 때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하다가 심심할 때 하는 방법은 요거는 그냥 한 페이지잖아요. 한 페이지에 대한 레이아웃을 짠 거거든요. 제가 컨텐츠 다섯, 컨텐츠 네 개고 이쪽엔 내비게이션이고 여기는 뭐 다른 게 들어간 거고 이건 뭐 동영상이다 이렇게 하는데, 그 내비게이션을 설정할 때 이동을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동할 때는 되게 간단하게 스케치하는 게 뭐냐면 에이포 용지 그냥 여덟 번 이렇게 접으셔가지고 요거 그대로 그냥 이렇게 복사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작업해서 보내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굳이 도구를 쓰거나 컴퓨터를 쓰지 않아도, 사실 저희가 이제 노트북을 가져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저희 작업은 오늘 한 거는 노트북을 굳이 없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긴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뭐 내비게이션 어떻게 이동하는지도 다 보이고, 그리고 이런 거 아까 사진 찍으셨듯이 사진 찍어서 보내주면 얼추 다 이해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친해야 돼요. 그 <laughs> 보내주는 디자이너랑 개발자 친해야 되고, 안 친한데 이렇게 보내면 욕먹습니다. 뭐 아무튼 제가 혼자 작업을 하거나 되게 이제 제 작업에 익숙하신 분하고 같이 할 때 그냥 저렇게 해서 보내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플로우 차트도 짜고, 사실 이걸로 플로우 차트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렇게 화면 구성과 웹페이지 레이아웃을 짜시고 그거에 대한 거 사진을 찍어서 보내셔도 되고, 이렇게 되게 포멀하게 양식을 찾으셔서 하셔도 된다. 근데 뭔가 좀 그래도 좀 이렇게 한 걸 내색하고 싶다 할 때는 prototyping tool이 요새 워낙 좋은 게 많이 있어가지고 그거 사용하셔도 돼요. 요새는 옛날에는 이 작업을 스토리보드 만드는 작업을 파워포인트 가지고 작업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파워포인트로 작업하는 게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카카오 오 분만 설명을 드리면 되게 간단해요. 이게 지금 뭐 무료로도 되고요. 어. 이게 뭐 카카오에서 만드는 이제 무료 prototyping tool인데 뭐 간단합니다. 그냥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이쪽 보시면 component 배치할 component 보이고, 이거 그냥 띠띠띠띠 따가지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툴은 그렇게 어려운 툴이 아니어서 그냥 한 몇 번 띡띡띡 사용해 보시면 되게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하기 싫어서 그냥 저걸로 해서 바로 그냥 워드프레스로 작업을 하는 케이스고요. 저는 어차피 하니까. 근데 이제 디자이너가 좀 더 제대로 된 거를 가져와 라고 했을 때 이제 저렇게 작업을 좀 해, 해드리고요. 그렇게 했습니다.